자, 정, 은담 정문섭의 책 읽기 마흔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 이 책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말을 잘해야 아, 성공한다. 그렇겠죠. 예, 말을 잘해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인간관계는 말로 시작되고 해서 말로 끝난다, 이런 얘기가 있죠. 예, 그래서 말에도 품격이 있는 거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말 한마디, 성공 처세술, 어떤 말을 써야 될지 이 책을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에 보면 첫머리에 그런 얘기가 합니다. 주목받고 싶은 삶을 원한다면은 어, 어떻게 해라? 자동차 이 보시면 여기 뭐가 나옵니까? 연비죠. 예, 지금 보시다시피 십구 점 이 킬로미터, 어, 리터당 십구 점 이 킬로미터 갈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자동차에 이렇게 연비가 있다면 사람의 말에도 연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기왕이면 말을 적게 하고 목적을 이루는 편이 낫다는 얘기죠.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에 연비가 있듯이 사람의 말에도 연비가 있어야 된다. 말을 가급적이면 적게 하고 목적을 이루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책은 에, 전체가 음, 여섯 부로다가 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 출발은 대화를 시작한다는 편서부터 성공의 지름길로 향하는 자기 표현 방법, 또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그런 기술, 분위기를 다지는 대화기법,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말이 성공을 보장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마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이야기들 에, 여섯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읽었던 내용 중에 좀 공감이 되는 부분들만 여러분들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을 아끼듯 말을 아껴라, 이런 얘기입니다. 에, 실언을 줄이려면 말을 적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 책에서 주장하는 거는 머릿속에 여과지를 설치하라는 겁니다. 여과지를. 어, 저수지에 뚝을 설치하듯이. 그래서 금방 입 밖으로 튀어나갈 말을 머릿속에서 한번 정리를 했다가 입으로 전달하게끔 반복적인 그런 훈련을 하다 보면은 어, 실수를 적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을 때 숨 한번 쉬고 잠깐 쉬었다가 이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한번 고민해보고, 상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돈을 아끼듯 말을 아끼는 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야기를 들을 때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대화하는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남 얘기 듣는 경청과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말하기가 있습니다. 듣기와 말하기예요. 듣기와 말하기가 합친 것이 이제 대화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듣는 동안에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듣는 동안에 예, 이제 보통 보면 듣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어, 남 얘기 들으면서 다리를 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심각하게 고민하다 보니까 어, 팔짱을 끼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너무 경직된 자세, 섬, 산만한 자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 저도 이 중에서 이제 팔짱 끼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남 얘기 듣다 보면 뭐 원래 이제 강의를 가다 보면 교장 선생님들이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듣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상대방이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데 본인들은 팔짱 끼는 게 왜 끼는지 모르죠. 근데 기분 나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 팔짱 끼기 굉장히 어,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입 밖에서는 안 되는, 내, 입 밖에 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 입 밖에 내서는 안 될까요? 어, 상대한테 자존심을 아주 극히 상하게 하는 말들입니다. 그렇지가 않아. 그럴 리 없어. 그건 자네가 몰라서 하는 소리야. 자, 이런 얘기들은 대부분이 너는 네 말이 틀리니까 네 주장을 철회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자기 주장을 철회하라는 상대의 그런 주장을 받아줄 성인구자는 없다는 얘기죠. 아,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그렇지 않아! 네 얘기가 틀렸어 그러면 저도 상당히 기분이 나쁘겠죠. 틀린 걸 알면서도 기분 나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은 입 밖에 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볼 땐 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좀 돌려서 얘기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줘라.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줘라. 왜 자존심을 세워줘야 될까요? 아, 말은 듣기와 말하기, 아까 말씀드렸죠. 알고자 하는 노력 듣기, 그 다음에 알고자 하는 노력 말하기. 이것이 조화를 이룰 때 이게 대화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아름답고 즐거운 것이 되는데, 이 대화는 양쪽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훌륭한 제삼의 의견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 이것이 이제 대화라고 할 수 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대화를 할 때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맞아서 대화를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자, 대화는 뭐라고 했어요? 말하기하고 듣기라고 그랬죠. 아, 듣, 근데 듣기하고 말하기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듣기 육십 퍼센트, 말하기 사십 퍼센트. 근데 더, 더 신비로운 거는 듣기 칠십 퍼센트, 말하기 삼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래서 대화를 독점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사람들 대하다 보면 대화를 뭐 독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혼자 막 이야기하는 분들. 어, 그러면 이제 기분이 나쁘죠. 근데 대화를 독점하게 하면은 상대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거꾸로. 또 상대의 말을 가로채지 않는 거, 중간에 인터셉트 해갖고 들어가지 않는 거, 흐름을 안 막는 거, 이런 것들이 어, 대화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대화를 독점하지 말라. 상대방 말 가로채지 말라. 이야기 흐름을 막지 말라는 얘기. 이것이 이제 대화의 금지사항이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회자들은 이런 얘기 나옵니다. 옆에 보시면 강호동과 유재석이 나오는데, 이 강호동이나 유재석은 그 본능적인 그 동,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럽니다. 어떤 능력일까요? 예. 이런 겁니다. 어, 자기가 하는 이야기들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지 여부를 동물적으로 잡아내는 그런 능력이 있다. 이런 능력은 우연이 아니고 부단하게 방청객 표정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그런 버릇에서 예, 이게 형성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명사회자들은 눈치를 잘 보는 겁니다. 예, 눈치코치가 좋은 거죠. 남 눈치를 보고, 자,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거 한 단계 고민하고 바로바로 해법, 해법을 찾아가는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라. 상대 중심으로 생각하고 상대 중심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보면 보통 사람들의 심성이 어떤 심성을 갖고 있느냐, 어, 이건 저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남이 나를 찾아주기를 바랍니다. 어, 나 찾아주기를 바래요. 또 자신의 장점을 다른 사람들이 칭찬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 쟤는 뭐, 어? 글을 잘 쓴다. 쟤는 뭐, 어? 말을 잘한다. 뭐, 쟤는 어, 책을 잘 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기를 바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결점은 그냥 넘어가 주거나 용서해 주기를 원한다. 저 친구는 얘기를 하면은 남 얘기로 귀담아 듣는 것 같지 않아. 어, 그래도 뭐 내 습관인데 어떻게 이해를 해줘라. 이런 식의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자신의 기분을 모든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거 참 힘든 얘기예요. 어, 내 심정을 알아주길 바란다. 글쎄, 알아준다는 게 쉬울까요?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최대한은 어, 충족시켜 주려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여기 뭐 예쁜 여자분이 이제 생선을 갖다 놓고 지금 팔고 있는데, 앞에 한 남자가 와서 생선을 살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이럴 때 저 큰 놈으로 하나 주세요. 예. 저 오징어 저 오른쪽에 있는 거 두 번째 거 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그냥 알아서 주죠. 그죠? 예. 근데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가 오징어를 잘 먹는데 전문가인 저 아가씨께서 좀 좋은 생선 좀, 좀 골라줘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상대방은 이제 장사가 장사치가 아니라는 얘기죠. 일약 전문가의 위치로 격상이 되면서 자기를 전문가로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 가장 좋은 생선을 자기가 골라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고르는 방법도 가르쳐 주려고 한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상대방을 전문가로 예우했을 때 상대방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예, 천냥빚을 갚는 말단장이라는 거죠. 천냥빚을 갚는 말단장. 예, 말도 단장을 하듯이. 이럴 때 어떻게 되냐. 앞에는 단점을 놓고 뒤에는 장점을 배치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례를 몇 가지 여기 나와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대단한 미인인데 키가 약간 작군요. 음, 이런 말을 했어요. 대단한 미인인데 키가 약간 작군요. 자, 그럼 이 얘기 기분 좋을까요? 아니죠. 단점을 앞에 놓고 장점을 뒤에 배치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키는 작지만 대단한 미인이군요. 이렇게 뒤에 장점을 넣었다는 얘기죠. 매우 귀중한 물품이지만 약간 가격이 비싸군요. 이거보다는 가격은 비싸지만 단점, 매우 귀중한 물품이군요. 장점을 뒤에다 넣어준다는 얘기죠. 일 처리는 꼼꼼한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군요. 이렇게 하면 연미기는 것 같아요. 근데 처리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일 처리는 정말 꼼꼼하시군요. 이렇게 하면은 장점이 뒤에 들어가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단점 다음에 장점을 넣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단점 다음에 장점. 자, 이 책의 결론. 머릿말을 찾아봤습니다. 여러분의 말은 주인입니다. 선장이 작은 키 하나를 조종해서 거대한 배를 몰아가듯, 거대한 배를 몰아가듯, 아, 말을 조종하면 내 운명과 심지어 세계의 운명까지 바꿔놓을 수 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 말의 주인이 되라. 이 책이 주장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말 잘해야 성공한다. 세상 모든 인간관계 말로 시작되고 말로 끝나는데, 여러분들이 이 말 잘해야 성공한다 이 책을 통해서 어, 처세술을 좀 배우시고 이걸 잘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은 어, 대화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늘 하는 얘기 되겠습니다. 어, 제 구독, 빨간 구독, 구독 쪽으로 눌러주시면 저에게 엄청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